안녕하세요. 올리브 오일하고 발사믹 식초랑 같이 곁들여서 드실 수 있는 음료하고 샐러드, 발효빵이랑 같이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계란을 삶을 거예요. 저 야채 씻을 동안 계란을, 샐러드 야채를 좋아하시는 과일들도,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약간 덜 익은 바나나를 더 좋아해요. 식감이 약간 쫀득쫀득하고 맛있잖아요. 파프리카 색까지. 그리고 또 야채를 먹을 때 색깔별로 컬러푸드라고 하죠. 색깔별로 먹는 걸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색깔에 따라서 이게 영양소가 다 틀려요. 과일이나 야채도. 그래서 여러 가지의 색깔의 야채나 과일을 드시는 게 건강에 아주 좋겠죠. 그리고 신기한 게 색깔별로 맛이 같은 파프리카인데 맛이 다 틀려요. 노란색, 주황색, 빨강색 맛이 다 틀려요. 조금씩.
진짜요?
네, 약간 빨간색은 단맛이 강하고요. 약간 노란색은 약간 단맛은 덜한데 약간 뭐랄까 깔끔한 맛이 난다고 그래요. 좀 여기다가 통밀빵에 견과류, mix nuts 익었나 볼까요? 잘 익었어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재료 준비는 다 됐습니다. 데저트 미라클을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렸는데, 오늘은 같은 아틀라스 농장 건데 유기농 올리브 오일입니다. 한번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올리브 오일 하고 발사믹 식초, 그리고 이제 소금을 좀 넣어야 되겠죠? 소금을 조금 넣어서 이렇게 섞어서 뿌리시면 되는데, 사실 레몬즙도 좀 넣고 메이플 시럽도 넣으면 맛있긴 해요. 이왕에 꺼냈으니까 저도 좀 넣어볼게요. 사실은 레몬즙을 좀 넣으면 새콤한 맛도 더해지고 또 풍미가 더 좋아요. 영양적인 면을 봤을 때도 메이플 시럽이 좋기 때문에 주로 메이플 시럽을 씁니다. 그리고 더 맛있어요. 자, 발사믹 식초 음료를 탄산수에다가 그냥 발사믹 식초만 넣어주시면 되세요. 가까우신 분들이나 뭐 가족분들이나 뭐 지인분들이나 이제 연말 선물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또 유기농 인증받은 발사믹 식초 올리브 오일이니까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나이 젊으신 분들이나 좀 있으신 분들이나 거의 올리브 오일 많이 드시더라고요. 발사믹 식초랑. 그래서 이렇게 선물하시면 아주 고급지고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.
맛있어요. 아, 맛있다.
술 한 잔 드시는 것 같은데? 꼭.
진짜 맛있어. 아, 발사믹 식초 음료 정말 맛있어요. 한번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. 되게 요리 같지 않은 정말 누구나 집에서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샐러드를 만들었는데, 요리 자격증 제가 5개가 있습니다. 국가 기술 자격증입니다. 한식, 양식, 중식, 일식, 제과제빵. 아니 일식은 없는데. <laughs> 요리를 정말 손쉽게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메뉴로 해서 한번 조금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 5개의 자격증을 제가 모두 다 한 번에 붙었어요. 뭐 4번, 5번 이렇게 떨어지신 분들도 많더라고요. 근데 그게 팁이 있습니다. 팁. 제가 다음번에 팁을 설명해 드릴게요. 궁금하신 분들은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